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영성을 회복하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우리 기독교는요, 너무 침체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성 회복하는 일에 최우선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영성을 회복하되 무엇보다도요, 어떤 영성을 가져야 할까요? 바로 올바른 영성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른 영성을 가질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바로 바른 영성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전서 음, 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하라는 것입니다. 경건은 하루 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습관이 날마다 그게 연속되어지면 버릇이 되는 거잖아요. 습관이 되고 버릇이 되듯이 우리가 자꾸자꾸 경건하게 살기 위해서 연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나의 습관처럼 내 삶의 모든 부분에서 경건한 모습을 갖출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계속해서 말씀 보겠습니다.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이렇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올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늘 경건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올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는 첫째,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바른 영성이란 게 무엇일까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문자 그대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 거예요. 따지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이유 달지 않는 거예요. 무조건 내가 내 머리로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지식적으로 과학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성경의 여러 인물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한 예로요, 노아를 볼까요? 노아는요, 믿음으로 방주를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갈 바를 알지도 못하는데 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였을 때 그는 믿음으로 떠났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고 또 자신도 축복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하박국의 믿음을 볼까요? 참 대단한 믿음이죠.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무엇이 바로 무화과 나무에 그 무성치 못한 열매가 없을 때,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듯이 우리의 삶에 보여지는 어떠한 것들이 없을 때 우리는 어때요? 낙심하고 실망하고 불평하고 좌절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소출이 없을 때, 내가 열심히 수고했는데 그 수고의 대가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우리의 인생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내가 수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마이너스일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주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의지대로 내 방법대로 행할 때 그렇더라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낙심하잖아요. 불평하잖아요. 또 주의 일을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잘 되어지지 않을 때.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내가 기도보다 앞서지 않았나? 내 열심이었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지 않았나? 이것들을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주의 일에 열심을 낸다고 하면서요, 나의 명예를 위해서, 나의 자랑을 위해서, 나를 높이기 위해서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를 나타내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주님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을 높이기 위하여서, 주님을 자랑하기 위하여서, 내 방법이 아니라 아버지의 방법대로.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겠지, 주의 일이니까. 아니요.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과 주님의 뜻 안에서 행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바른 영성을 가지고 바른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요, 기도보다 앞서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른 영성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믿음으로 나갈 때 바른 영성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두 번째는요, 소망을 가지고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소망을 가져야 할까요? 소망이 없다면 바른 영성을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지되 세상에 썩어질 것에 대한 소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늘 위의 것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바라보라는 게 아닙니다. 하늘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장차 저 천국에 가서요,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 그 나라는 어떻습니까? 눈물도 없고요, 슬픔도 없고요, 아픔도 없고요, 고통도 없고 늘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울려 퍼지는 영원한 그 나라, 바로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거닌다는 것입니다. 황금마차를 타고 순 황금길을 거닌다는 이러한 소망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얼마나 좋습니까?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사십 일 후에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제자들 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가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라고 성경에서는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나가십니까? 여러분의 눈동자는 어느 곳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까? 나의 마음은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혹시 세상과 벗삼아서 세상을 향해서 다른 박질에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 것을 바라보고 썩어질 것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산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하늘의 소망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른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위의 것에 소망을 둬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땅의 것은 영원한 게 없어요. 땅의 것을 움켜 잡았을 때는 아, 내가 그토록 갖고 싶어한 게 이제 취해졌어. 너무 좋아. 그런데 이것도요, 하루 이틀 길면 열흘 보름 더 큰 소망을 또 갖게 되죠. 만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가질 때는요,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이 있기 때문에 영원한 만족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땅의 것, 잠시 있다 없어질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산 소망, 우리의 소망은 주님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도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합니까? 아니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을 놓고 구합니까? 기도가 바뀌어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구하라. 그리하면, 그리할 때 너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필요한 모든 것을 누가 알고 계셔요? 아바 아버지는 다 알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하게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후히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못된 기도로 우리의 육적인 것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부터 우리의 기도의 패턴을 한번 바꿔봅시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서 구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주변을 위해서 구하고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보물이 이 땅에 쌓아두는 것일까요? 아니죠. 영원히 썩지 아니하고 좀과 동록이 없는 어디에 쌓아둬야 되죠? 하늘에 쌓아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부자가 있었어요. 그 부자는 야, 그의 농사가 잘 되었는지 아유 창고가 너무 막 그 추수해서 들이다 보니까 너무 적어. 그래서 창고를 부시고 더 크게 지어라 하고 막 아주 크게 짓지 않습니까? 나눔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고 내 창고만 더 채우려고 더 큰 욕심을, 세상 것에 대한 욕심을 부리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우리 생명이 천년만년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누구께 있어요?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께 있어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부르시면 그 모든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부자의 그러한 모습들은 어리석은 모습이었었겠죠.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 그것들을 쌓아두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기 위해서 하늘에 상급을 쌓고 하늘에 모든 것을 쌓아야 돼요. 우리의 영에도 하늘에 쌓고 우리의 삶 전체를 하늘에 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진짜 영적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른 영성의 생활이 바로 우리의 영에도 우리의 삶도 모든 것들을 하늘에 쌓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이 영예를 이 땅에서 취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영광을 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 땅의 영광들은 모두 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우리는 받아들이는 영적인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른 영성을 갖기 위해서 세 번째는 바로 사랑을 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남녀 간의 이성적인 사랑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이고 이웃과 이웃과의 사랑, 수직과 수평을 이루는 그러한 사랑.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다? 사랑이라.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했어요? 울리는 꽹과리와 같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들을 행했다 할지라도 그 사람 안에 사랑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다면요, 가시뿐이라는 거예요. 허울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가지고서 이 땅에서 그 사랑의 편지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알지라도 입술로 정말로 참기름 바른 것처럼 자르르르 사람 귀를 즐겁게 하는 그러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다면 아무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사랑, 사랑. 얼마나 좋아요? 사람들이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면은요, 상대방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자기를 사랑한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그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믿음으로 소망으로 나간다 할지라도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는 거예요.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오늘 말씀과는 약간 다른 예화입니다. 그러나 믿음에 대한 예화입니다. 예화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로, 어, 장로회 신학교 대학 김명용 총장님이 가나 방문 중에 장로회 신학교 대학교 그 협약을 했습니다. 했답니다. 이야기를 한참 이야기를 하다가 가나 장로교회 그 총장님께서요, 아프리카에서 지내는 것이 괜찮습니까? 불편한 게 없으십니까? 이러한 질문을 하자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런 대답을 했어요. 제가 딱 하나, 말라리아 때문에요. 모기가 무서워요. 아마 이런, 이런 표현은 안 했겠죠. 모기가 무섭다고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이번엔 가나 총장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당신은 모기가 무섭지 않느냐? 그러자 모기는 우리의 친구입니다. 이해가 가요? 모기가 친구래요. 여기 계시는 여러분, 모기 좋아해요? 모기 친구라고 생각해요? 아니죠. 제 아시는 분이요. 에이, 모기와 더불어서 살아가고 모기는 친구처럼 살아가는 거야. 이런 분이 저 주변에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도 모기가 친구라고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모기가 친구라는 이 소리를 듣고 깜짝 놀라서요. 되물었어요. 그랬더니 유럽 사람들이 아프리카에 들어와서 모든 것을 뭐? 모든 것을 정복했지만 결국 모기 때문에 유럽 사람들이 쫓겨났다면서 모기는 자신의 친구라고 다시 말해 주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모기는 때로는 콕 찌르기 때문에 아프죠. 그러나 그 모기 때문에 어때요? 유럽 사람들이 쫓겨갔다는 거죠. 그래서 함께하는 모기가 친구라는 그런 말을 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진정한 친구는 누구십니까? 아, 나 저 사람하고 정말 친해. 저 사람은 나하고 단짝이야. 이런 말들을 하시죠. 그러나 그 단짝이고 정말 친하고 내 친구라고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을 여러분은 속속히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아주 단면만 바라보면서요. 그 사람과 친하다, 나의 친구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나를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진정한 친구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친구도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친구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는 나의 힘이 되십니다. 예수는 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예수가 내 구주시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른 영성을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뜨겁게 사랑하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른 영성의 소유자는 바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진 자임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믿음, 소망, 사랑 그리고 이 세 가지를 펼쳐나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